낚였습니다. 아, 왜 착각했죠? 고촌 힐스테이트라고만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 리버네요, 리버. 오늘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 결국에는 타야 하는 시간대에 제대로 타지 않으면 통무로 통무로 가? 아, 이거 좀 갈팡질팡하게 만들어요. 왜냐면 없어서. <laughs> 안녕하세요, 탁송대리 정보채널 탁대리티비의 탁대리입니다. 오늘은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육일이고요. 목요일이죠. 네, 저는 오늘 출근했습니다. 오, 날씨가 계속 영하권이에요. 쌀쌀합니다. 아, 요새 일이 없죠? 아, 너무 없어요. 추운 날씨와 함께 제 마음도 엄청 춥습니다. 아, 이래도 되나? 통금이 빨리 풀려야 되는데 이 통금이 계속 이어질 때까지는 아마도 어, 계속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채팅방에나 글 올라오는 거 보면 열한 시만 되면 퇴근입니다. 퇴근. 진짜 딱 씨가 말랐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오늘 좀 걱정이 됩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십이 분이고요. 저는 상동으로 가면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 시까지 빠른 출발하고 쉬지 않고 타는 게 아마 매출의 어, 관건이 될 것 같은데 가능할런지 모르겠어요. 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네, 삼십오 분입니다. 방금 콜 잡았어요. 어, 어둡죠 여기가. 자, 제가 잡은 콜은 여기서 어, 성남 갑니다. 이매동 가고요. 어, 금액은 삼만 오천 원이고요. 와, 콜이 없네요. 제가 지나온 자리에서 콜이 떴는데 다시 돌아가는 길이에요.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추워. 일단 지금 이매동을 가면 어, 제가 도착할 때쯤 되면 콜이 좀 많이 있을 시간이기 때문에 바로 잡고 또 빠질 수가 있어요. 주변에 야탑, 그 다음에 어, 판교라든지 이런 곳에 콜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 잡고 빠지면 끝날 것 같네요. 두 콜 타고 끝일 것 같습니다. 걱정 좀 됩니다. 자, 그래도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삼 분입니다. 저는 여기 이매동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자, 여기 요거 잡고 갈까? 아이고. 자, 지금 콜이 엄청 많아요, 요거. 자, 여기 보면은 삼평동하고 백현동 이쪽에서 지금 콜이 계속 뜨고요. 수원 화서동 가는 거 경유가 껴 있어서 패스하고, 요 정도 금액이면 와, 이거 뭐 카카오로 오만 원 정도면 한 육만 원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카카오 한 육만 원대. 오, 망포동. 아, 좀 오만 원, 망포 오만 원짜리 떴는데 아깝다. 근데 이게 하나 타면 지금 끝날 판이에요. 이거 다음에 들어가면 아, 이 콜이 이어지지가 않아서 조금 망설여집니다. 근데 여기서 타야 돼요. 카카오 콜로 한 오만 원 정도 예상되는 그런 정도 금액은 타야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제일 좋은 가격을 주는 놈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격이 제일 좋은 거를 골라서 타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오 분입니다. 아, 한 이십 분가량을 지금 콜을 보고 있었는데, 야, 이게 막상 갈만한 콜이 없고 갈만한 거 누르면은 뺏기고 뭐 다 그런 거죠. 같은 걸 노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시간만 버렸습니다. 아, 간신히 콜을 잡았어요. 지금 안산 가는 거, 네, 육만 원짜리 지금 콜 잡았고요.
네. 아, 판교에서 역시 콜이 떴습니다. 야탑도 콜이 있긴 한데 판교가 금액이 훨씬 더 좋네요. 네, 현재 시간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 자, 여기 지금 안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어, 도착지가 사동인데 이쪽으로, 네, 여기 바로 고잔동 중앙로까지 지금 나왔어요. 뭐 다행이죠, 저는. 자, 여기 지금 음주 단속 중이라서 어, 여기서 한 콜 안 뜰까 하고 쳐다보고 있긴 한데 조용하네요. 자, 좀 전에 부평 가는 거 삼만 칠천 포인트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놓쳤어요. 아, 아쉽다. <laughs> 자, 아, 조용합니다. 어, 간간히 카카오에서 하나씩 올라오는데 일단은 담배권 하나 쓰죠. 쓰고 뭐 딱히 뭐 크게 이제 바라는 건 없어요. 그냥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가야 될 판이라서 그래도 부천이나 인천 들어가는 콜 하나쯤은 뜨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아직 열 시 삼십오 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지금 그린빌 구단지 가고 있는데요. 네, 전화 드릴게요. 네, 현재 시간 열 시 사십이 분입니다. 방금 콜 잡았습니다. 자, 여기 안산 여기 옆에 그린빌 구단지에서 김포 고촌 갑니다. 김포 고촌 별로 안 가는 코스인데 어, 줄 때 가야죠. <laughs> 네, 뭘 망설입니까? 고촌 갔다가 고촌에서 아, 그냥 건너오긴 좀 그런데 그래도 일단 고촌 가죠. 고촌 갔다가 좀 라이딩해서 가양 쪽으로 빠져나오던가 그런 방법을 선택하던가 아니면 더 안쪽으로 들어가던가 김포 쪽으로 들어가던가 이런 방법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고촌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삼십오 분이고요. 아, 낚였습니다. 아, 왜 착각했죠? 고촌 힐스테이트라고만 생각하고 왔는데 여기 리버네요. 리버. 저 안쪽에, 예, 고촌 안쪽에 있는 겁니다. 오도 가도 못하고 애매한 상황이 벌어졌어요. 일단은 풍무동 쪽으로 지금 빠져나갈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그냥 여기 라이딩해서 나갈까 이 생각도 좀 듭니다. 어차피 없을 거니까 라이딩을 할까요? 저쪽 가면은 라이딩 될 것 같은데 찍어볼까요? 오, 한참 걸리긴 할 텐데. 그래요, 여기 앞에서 요 김포 쪽보다는 차라리 나가서 마곡 쪽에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조용해요. 김포가 좀 조용해서 음 다들 네, 골드라인의 기-, 대리기사님이 절반 이상이 된다라는 소식도 들리고 일이 없어서 나가시는 거겠죠. 라이딩하면 삼십 분 걸릴 것 같은데 이 시간에 라이딩이라. 풍무로, 풍무로 가? 아, 이거 좀 갈팡질팡하게 만들어요. 왜냐면 없어서 <laughs> 없는 동네라. 풍무도 여기서 라이딩해서 나가면 한 십 분 걸리고. 야, 이거 고민되게 하네요. 저는 가양으로 가겠습니다. 이게 시간을 좀 뺏기더라도 가양을 빠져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아니. <laughs> 오늘 이래저래 결정을 못 내리네요. 풍무? 그래, 이제 열두 시 전인데 풍무동에서 하나 뜨겠죠? 가까운 풍무로 가겠습니다. 풍무로 가죠. 아, 여기서 라이딩 하는 건 너무 한참 걸려요. 추운데, 추운 날 라이딩 하면 힘들거든요. 이 기체도 좀 보호해야 되잖아요. 풍무동으로 가죠. <laughs> 아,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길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없어요. 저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되는데 아, 갑자기 귀찮아져가지고 아, 그냥 나가겠습니다. 라이딩에서. 바, 라이딩은 여기서 바로 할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여기 리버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보실래요? 자, 보세요. 아파트만 덩그러니 있고 여기 지금 아무것도 안 만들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것도 없죠. <laughs> 언젠간 여기도 다 채워지겠죠. 자, 어, 고천 리버 장비 없으신 분들 오시면 고생하시는 동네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저는 라이딩에서 마곡 쪽으로 나가면서, 공항 쪽으로 나가면서 콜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십 분입니다. 저는 여기 어, 가양동 거의 다 나왔고요. 마곡까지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방금 콜 잡았어요. 근데 나와서 역시 이쪽으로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 추워. 근데 네, 여기 도착해가지고 바로 콜을 잡았어요. 어, 부천 송내 가는 거 이만 원에 띄워놓고 어, 안 빠지고 있던 건데 이만 오천 원 되길래 그냥 바로 잡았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칠 분입니다. 저는 여기 부천 지금 도착을 했어요. 자, 여기가 부천역 근처라서 저는 일단은 중동 쪽으로 일단 건너갈 계획이에요. 아, 잘 빠져나온 것 같아요. 거기까지 라이딩에서 나오긴 했지만, 어, 엄청 춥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바로 이어서 탄 것 같습니다. 뭐 콜이 계속 들어오네요. 자, 일단 완료하고, 자, 아, 일단 자배 설정을 마쳤고요. 자, 이제 중동을 가면서 어, 콜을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영상 끄자마자 열두 시 오십삼 분이고요. 영상 끄자마자 지금 콜 잡았습니다. 여기 바로 여기 앞에 부천에서 효, 인천 효성동 가는 거고요. 이만 원짜리 콜입니다. 가야죠. <laughs> 자, 일단은 들어가는 콜을 일단 잡았습니다. 마지막 콜이라 생각하고 있는데 좀 더 시간적 여유가 있으면 하나 더 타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시간은 한 시 이십칠 분입니다. 저는 여기 효성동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아, 거리가 되게 밝아졌네요. 아, 여기 주변에서 지금 서창 가는 콜이 하나 떴는데, 아, 서창 못 가겠네요 지금. 네, 금액은 이만 원인데 못 갈 것 같아요. 못 가요. <laughs> 자, 여기서 저는 이제 작전동 방면으로 나가면서 청천동 거쳐서 어, 갈산동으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가면서 한 콜 딱 노려보고 없으면 이제 퇴근인 거죠. 현재 시간 이제 한 시 사십오 분이네요. 자, 저는 갈산동까지 왔어요. 어, 갈산동까지 왔는데도 콜이 없네요. 없으면 퇴근해야죠. 어, 그래서 더 미련을 갖다가 어, 시간만 버릴 수도 있고, 물론 잡을 수도 있어요. 또 내일의 컨디션을 위해서 여기서 딱 포기하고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아무튼 일이 너무 없어요. 없어서 기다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할, 할 때가 많습니다. 지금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요 시간대 오늘 영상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 결국에는 타야 하는 시간대에 제대로 타지 않으면 망하는 거예요. <laughs> 없어요, 그 뒤로는. 그렇기 때문에 어, 타야 하는 시간에만 공략을 좀 잘 하시면 그래도 매출은 좀 올라올 수 있다. 아, 계속 쭉 있으면 좋은데 아홉 시 통금이 되고 나서부터는 지금 여기도 보시겠지만 거리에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요. 네, 아무도 없어요. 저 혼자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저기 한 분 있다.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지금은 조금, 예, 아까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보릿고개라고. 예, 대리기사 보릿고개 맞습니다. 그냥 그런 시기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냥 힘을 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조금씩 요령을 찾으셔서 어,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든 힘이니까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퇴근! 아하.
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because I stand tall like a